아.
조금 그렇죠? 네. 미소가 짧아요. 네, 조금 길게 가져갈게요. 살짝, 살짝 내려볼게요. 네, 좋아요. 한번 더 마주보고. 마주보고. 아, 너무 좋습니다. 활짝 우리 결혼하러 왔어요. 네. 어, 너무 좋아요. 오늘 하겠습니다. 하나, 네. 신부님을 보세요. 신부님 네, 매우 어색하고 좋아요. 네. 어, 너무 좋아요, 표정. 한번 더 하겠습니다. 하나, 네. 어, 자, 하나, 네. 네, 그다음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예, 보시고, 자, 하나, 둘, 네, 좋아요. 한 번 더 하겠습니다. 한 번 더 하나, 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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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자, 다음 촬영하실 분들 얼른 오세요. 저희 일 분 남았습니다. 하나, 둘. 나오세요. 그대로 가겠습니다. 예, 시간 촬영 하나, 둘. 네, 다 같이 신부님 보고 박수 한번 칠까요? 축하해. 우리 영상도 있어요. 소리가 이거밖에 안 나와요. 네, 감사합니다.
언제까지나 지금처럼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겠다는 마음을 담아 경건하게 맞절을 진행하겠습니다. 신랑 신부 맞절! 여러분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제는 한 몸으로서 같은 곳을 바라보고 내가 드러나는 삶이 아닌 하나 되는 삶을 살겠습니다.
행복에 대한 책임을 지키고 사랑을 지키겠습니다.
새롭게 세워질 가정의 소중함을 잊지 않고 기쁠 때나 슬플 때나 건강할 때나 아플 때나 항상 사랑하기를 선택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하루하루 더 사랑하고 감사하며 지금 이 마음 그대로 영원히 함께할 것을
이 자리에 계신 소중한 분들 앞에 진심으로 서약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이일 신랑 김은도,
신부 임찬미.
여러분 큰 박수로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성혼 선언문. 신랑 김은도 군과 신부 임찬미 양은 일가 친척과 친지를 모신 자리에서 일생 동안 고락을 함께할 부부가 되기를 굳게 맹세했습니다. 이 사회는 이 혼인이 원만하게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십일월 이십일 성혼이 선언됐습니다. 두 사람에게 축복의 박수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하객 여러분 안녕하세요. 최고로 어여쁜 신부 찬미 아빠 임복래입니다. 이렇게 기쁜 날, 날씨도 좋고 주말을 맞아서 개인적으로 봉사간 일들이 많으실 텐데 우리 애들의 결혼을 축하하기 위해서 기꺼이 참석하신 양가 친척분들과 신랑 신부의 벗님들, 직장 동료 및 선후배 여러분들 두 팔 벌려 환영합니다.
부족함으로 똘똘 뭉친 아빠에게 덕담을 부탁하는 딸내미의 청을 거절할 수가 없어 딸과 아들 같은 사이에게 간단히 몇 마디 하고자 하오니 너그러이 봐주시기 바랍니다. 먼저 딸 찬미에게, 찬미야 안녕? 너는 어렸을 때부터 말도 잘하고 노래도 진짜 잘하고 부모의 사랑을 한 몸에 받더니 남동생이 태어나니까 의젓한 누나가 되어 동생의 손을 잡고 아빠의 직장에 놀러 오기도 했던 기억이 난다. 특히 맞벌이하는 아빠 엄마를 대신해 할머니를 도와드리고 할머니 임종까지 지켜드린 것에 대해서 지금도 늘 고맙게 생각하고 있단다. 네가 중학생일 때 모 아이돌 가수를 따라 공항에도 가고 숙소에도 가는 등 한때 연예인을 엄청 좋아했잖니? 그러던 네가 웬걸 고일이 되더니 마음을 잡고 열심히 공부하더라고. 입시학원을 가거나 과외도 안 받고 스스로 공부하여 좋은 대학교에도 합격하고 그 어렵다던 사시도 합격한 것에 늘 자랑스럽고 고맙게 생각한단다. 이제 부모를 떠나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새 삶을, 새 살림을 꾸려가야 하는구나. 진부한 얘기지만 서로 다른 환경에서 살던 남녀가 만나 함께 살아가는데 가장 중요한 것은 서로 존경해주고 믿어주는 것이 아니겠니? 항상 행복하고 좋은 일만 있겠니? 그렇지 않을 때도 있단다. 그럴 때마다 남편 은도와 함께 지혜를 모으고 혹 실수하더라도 용서하면서 또 사과하면서 서로 버팀목이 되어주어야 행복한 가정이 유지된다고 아빠는 확실히 믿는다. 시어머니께도 먼저 다가가고 시어, 시어머니의 가르침을 항상 기쁘게 여기며 살기 바란다. 그리고 엄마 아빠, 아빠에게는 너무 자주 전화 안 와도 돼. 무소식이 희소식이잖니? 아빠 엄마는 너의 결정을 늘 존중할 거야. 내가 판단하는 것이 아빠보다 더 합리적이라는 것을 요즘에야 알기, 알게 되었기 때문이야. 나의 새로운 맏아들이 된 사위 은도에게, 은도야 반가워. 이렇게 듬직하고 잘생긴 청년이 내 사위라니 대박이야. 그렇지 않습니까 여러분? 동의하, 하객 수준이 놀랍습니다. 한국에서 가장 최고로 어여쁜 우리 딸을 누가 데려가나 궁금했었는데 그게 바로 자네였구먼. 자네를 처음 봤을 때 물론 외모도 마음에 들었지만 식후에 차를 준비하는데 다들 커피를 준비하는데 주문하는데 얘가 생뚱맞게 매실차를 달라고 그랬어. 그때 운도가 저도 매실차를 주세요 했을 때 별거 아니었을지 몰라도 나를 배려하는 착한 마음을 분명 느낄 수 있어 기분이 무척 좋았다네. 그것뿐만 아니고 결혼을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많은 배려를 해준 것에 대해서 진심 고맙게 생각한다네. 장모님이 계시지만 나도 집에서 가끔 살림을 한다네. 살림을 해본 경험자로서 말인데 설거지와 빨래는 미루지 말고 보는 즉시 하는 게 좋더라고. 모든 분들에게 한 가지만 제안할게요. 오늘 날씨도 좋고 또 그래서 만세 삼창을 한번, 이 대본에 없던 건데 한번 제가 선창할 테니까 한번 후창해 주실래요? 내가 그럼 딱 세 번 할게요. 하나님이 보호하사 대한민국 만세! 신랑 신부 만세! 하객 여러분 만세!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작은 기적을 안겨준 너에게 말할게. 조금 서투른 고백일지라도 수많은 사람들 중에 내 곁을 지켜준 사람, 모든 순간을 꿈꾸게 하니까 언제나 너의 곁에서 세상 그 누구보다 소중한 사람이 되고 싶어. 그토록 눈부신 내 아름다운 야, 약속할게 영원토록 너의 두 손 놓지 않을게.
다시 없을 나의 나에게 우리가 걷는 그 길이 때론 힘이 들어도 어느 날 말하고 싶어. 이제 알게 돼줘서 말아서 정말 고마웠다고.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기 많았던 비난과 고난을 떨치고 일어서 세상을 부딪혀 맞설 뿐 지금 이 순간 내 모든 걸 내 육신마저 내 영혼마저 다 걸고 던지리라 바치리라. 애타게 찾던 절실한 소원을 위해 지금 이 순간 나만의 길 당신이 날 버리고 저주하여도 내 마음속 깊이 간직한 꿈 간절한 기도 절실한 기도 신이여 허락하소서.
감사합니다.
We set out at the first light. We lit up with the sunrise. Gets my heartbeat running wild.
하나, 둘. 수고하셨습니다.
When you're here by my side.
와, 키가 너무 크다.
Dream out loud. Take our chance. Take it now. We will go from this day on. Take this world and make it ours. You and I, all life long. We'll take this world from this day on.
자, 친구분들 바로 박수.